장산적을 만들기 위해 곱게 다진 소고기를 양념하여 에어프라이어에 굽는 모습입니다. 장산적은 호두와 함께 졸이는 것이 좋은데요. 먼저 곱게 다진 소고기 이백 그램을 준비합니다. 될 수 있으면 등심 쪽의 지방을 제거하여 칼로 다지면 좋겠습니다. 겉도는 수분과 핏물을 제거하기 위해 종이 타올로 꾹꾹 눌러 뽀송뽀송하게 만들어 둡니다. 장아찌용 호두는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서 백 그램을 준비하세요. 다진 소고기를 양념할 텐데요. 빚어서 구워야 하니까 수분을 적게 하기 위한 양념을 해야 합니다. 간장 대신 소금을 삼분의 일 작은 술로 심심하게 양념을 합니다. 설탕은 이분의 일 작은 술, 다진 파 두 작은 술, 다진 마늘 한 작은 술, 참기름 한 작은 술, 깨소금 한 작은 술, 후춧가루 약간을 더해 핏물을 제거한 다진 소고기를 넣어 고루 섞어 양념을 합니다. 반대기를 만들어야 하므로 소고기도 잘 다져야 하지만 파와 마늘도 곱게 다져야만 하는 것입니다. 찰지게 치대어 한 덩어리를 만든 후에 도마에 올립니다. 그리고 칼등으로 가로로 세로로 이렇게 다지며 얇고 넓게 펴세요. 사각으로 만들어가며 고르게 영 점 육 센티미터 정도 두께로 만듭니다. 두꺼운 부분은 눌러 다져서 평평하고 반듯하게 하세요. 이렇게 바르게 잘 다져지면 도마에 늘어붙지 않도록 칼로 분리됨을 확인합니다. 예전에는 석쇠에 올려 직화로 향긋하게 불맛이 나게 익혔지만 요즘에는 에어프라이어나 오븐에서 구워 갈색이 나고 맛있게 익혀내면 됩니다. 찢어지지 않게 이렇게 철망에 얹어 상하 불의 온도를 백팔십 도씨로 하고 십오 분 정도 구우세요. 저는 에어프라이어를 사용합니다.
소고기가 구워지는 동안 호도를 손질합니다. 준비한 호도를 보울 위에 놓인 망치에 쏟으세요. 그리고 그 위에 팔팔 끓는 물을 고르게 부어서 호도의 떫은 맛을 헹궈내세요. 이렇게 호도 헹군 물이 누렇게 변했지요. 이 물은 버리고 호도를 쏟아서 중심의 두꺼운 껍질 부분을 벗겨내세요. 전부 다 깨끗이 벗겨도 좋은데 손이 너무 많이 가니까 형편에 맞게 적당히 벗기세요. 이마저도 바빠서 시간이 없으면 끓는 물에 튀하기만 하고 껍질은 안 벗기셔도 됩니다. 저는 이렇게 중심 부분만 벗겨냈어요. 그 사이에 고기가 다 구워진 것 같아요. 노릇노릇하죠? 석쇠에 굽는 것보다 참 간편하네요. 뜨거우니 장갑을 끼고 이렇게 도마 위에 옮겨 쏟으세요. 이젠 먹기 좋게 썰어야 하는데요. 가로 세로 일 점 오 곱하기 이 센티미터 정도면 되겠어요. 그리고 조림장의 맛을 낼 생강 오 그램과 건고추 한 개를 손질합니다. 맛과 향이 잘 우러날 수 있도록 껍질 벗긴 생강을 얇게 써세요. 이렇게 얇게 써세요. 졸인 후에도 건져내지 않고 함께 먹을 수 있는 생강입니다. 마른 고추 한 개는 꼭지를 떼어내고 씨를 빼냅니다. 그리고 서너 등분 하여 둡니다. 조림장을 만들게요. 냄비에 물 여섯 큰술인 구십 밀리리터를 넣고 진간장 네 큰술, 설탕 두 큰술, 썬 생강과 고추를 넣고 끓입니다. 조림장이 끓기 시작하면 구운 소고기를 먼저 넣고 뒤적여 간과 맛이 잘 배게 합니다. 이어서 손질한 호도를 함께 넣어 서서히 졸입니다. 냄비를 기울여 조림장을 떠서 끼얹어가며 졸여야 부서지지도 않고 고르게 윤기나게 완성됩니다. 조림장이 자작하게 되면 꿀 한 큰술을 넣어 뒤적이고 조금만 더 끓이세요. 꿀은 깊은 단맛과 윤기를 주게 됩니다.
다시 자작해지면 참기름 한 작은술을 넣고 뒤적여서 완성합니다. 됐습니다. 뚜껑 있는 완성 그릇에 담을게요. 반짝반짝 먹음직스럽게 잘 졸여졌지요? 이렇게 장산적과 호두장아찌를 옆옆이 담은 후에 잣가루를 뿌려서 완성합니다. 옛날 어르신들은 이렇게 정성껏 밑반찬을 만들어 두고 귀하게 드셨어요. 맛은 어떤지 궁금하시지요? 장조림과 다르게 다진 소고기를 양념하여 불맛나게 구워서 다시 졸인 장산적, 부드럽고 깊은 맛이 귀하게만 느껴집니다. 여기에 호두까지 졸여서 곁들이니 분명히 두고 드시는 밑반찬으로 건강한 상차림의 기초가 될 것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고 건강한 식생활에 메뉴 하나를 더 추가하세요. 감사합니다.